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요, 엑셀을 하다 보면은 색을 입힐 때가 있잖아요. 그 셀 색을 입히거나 아니면 글자 색을 입힐 때가 있어요. 그 색깔을 입힌 거 나름대로 필터를 하고 싶을 때가 있거든요. 우리가 작업을 하다 보면 좀 한 번 더 봐야 되는 것들을 색으로 칠해 놨는데 그 셀만 보고 싶은 거예요. 그럴 때 그 색 필터를 하는 방법을 알아볼게요. 뭐 예를 들면 이렇게 필터를 설정한 곳에 대체로는 숫자 필터를 기준으로 나오는데 여기 보면 색 기준 필터가 있어요. 그래서 나는 요거를 기준으로 보고 싶다 하면은 색 기준으로, 셀 색 기준으로 이걸 누르면 이렇게 보실 수 있고 있으시고요. 또 나는 글자색, 글꼴색 기준 필터를 하고 싶다면 그거를 클릭하면 이런 식으로 해서 필터를 할 수가 있습니다. 네. 이거는 없애주면 이렇게 전부 나오게 되고요. 또 한 가지는 내가 여기에서 이 지금 설정한 이 변수들이 있는데 글자가 있는 것만 색을 칠하고 싶다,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조건부 서식에서 그 새 규칙으로 가게 되면요. 많은 것들이 있죠. 그런데 셀 값을 기준으로 모든 값의 셀 서식 지정, 뭐 다음 값을 포함하는 셀만 서식 지정 이렇게 있어요. 그럼 여기에서 셀 값으로 해놓다거나 특정 테스트 혹은 발생 날짜, 빈 셀, 뭐 내용이 있는 셀에서 내용이 있는 셀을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. 그러면은 이제 확인을 누르게 되면은 색이 지정이 아직 안 됐네요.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포함된 애들을 가지고 내용 있는 셀을 하고 서식을 눌러주시면 내가 색을 지정을 안 했었네요. 그렇게 해가지고 하게 되면은 이렇게 여기에만 이렇게 내용 있는 곳에만 셀을 서식할 수 있어요. 여기에서 이제 하나씩만 해도 되긴 하는데 변수가 엄청나게 많은데 구분하고 싶을 때, 그럴 때는 유용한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. 네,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